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십팔 장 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팔 장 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 이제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경청하십시오. 주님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성소를 범한 죄에 대해서는 너와 너의 아들들과 너와 함께 있는 네 아버지 집 식구들이 책임을 진다. 그리고 제사장 직분을 범한 죄에 대해서는 너와 너에게 딸린 아들들만이 책임을 진다. 너는 레위 지파 곧 네 아버지의 지파에 속한 친족들을 데려다가 네 가까이 있게 하여 너와 너에게 딸린 아들들이 증거의 장막 앞에서 봉사할 때에 그들이 너를 돕게 하여라. 그들은 내가 시키는 일만 해야 하며 장막 일과 관련된 모든 일을 맡아서 해야 한다. 그러나 그들은 성소의 여러 기구나 제단에 가까이 하여서는 안 된다. 그렇게 하였다가는 그들뿐만 아니라 너희마저 죽게 될 것이다. 그들만이 너와 함께 할 것이고 회막에서 시키는 일을 할 것이며 장막에서 하는 모든 의식을 도울 것이다. 다른 사람은 너희에게 접근할 수 없다. 성소 안에서 하는 일, 제단에서 하는 일은 너희만이 할 수 있다. 그래야만 이스라엘 자손에게 다시는 진노가 내리지 아니할 것이다. 나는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너희의 친족인 레위 사람을 너희에게 줄 선물로 선택하였다. 그들은 회막일을 하도록 나 주에게 바쳐진 사람들이다. 그러나 제단에 관련된 일이나 휘장 안에서 일을 하는 제사장 직무는 너와 너에게 딸린 아들들만이 할 수 있다. 너희의 제사장 직무는 내가 너희만 봉사하라고 준 선물이다. 다른 사람이 성소에 접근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다. 주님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제물로 받은 것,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히 구별하여 나에게 바치는 것은 모두 너에게 준다. 나는 그것들을 너와 너의 아들들의 몫으로 언제나 지켜야 할 규례로 준다. 다음은 아주 거룩한 것으로서 너의 것이 될 것이다. 그들이 바친 모든 제물 곧 그들이 나의 것이라고 하여 나에게 바친 모든 곡식 제물과 그들이 바친 온갖 속죄 제물과 그들이 바친 온갖 속건 제물 가운데서 불태워서 바치고 남은 것은 아주 거룩한 것으로서 너와 너의 자손이 받을 몫이다. 너는 그것을 아주 거룩한 곳에서만 먹도록 하여라. 그것들은 남자들만 먹는다. 그것은 너에게 아주 거룩한 것이다. 다음은 너의 것이다. 즉 이스라엘 자손의 제물 가운데서 들어올려 바친 것과 그들이 흔들어 바친 것은 모두 너의 것이다. 그것들은 내가 너에게 딸린 아들 딸들에게 영원한 분깃으로 주었으니 너의 집에 있는 정결한 사람은 모두 그것을 먹을 수 있다. 가장 좋은 기름과 가장 좋은 포도주와 곡식과 그들이 나 주에게 바치는 첫 과일 모두를 내가 너에게 준다. 그들의 땅에서 난 처음 익은 열매 가운데서 그들이 나 주에게 가져오는 것은 모두 너의 것이다. 너의 집에 있는 정결한 사람은 모두 그것을 먹을 수 있다. 이스라엘 안에서 나의 몫으로 바쳐진 것은 다 너의 것이다. 그들이 나 주에게 바치면 사람이거나 짐승이거나 어떤 것이든지 살아있는 것들의 태를 처음 열고 나온 것은 모두 너의 것이다. 그러나 사람의 맏이는 내가 속전을 받고 반드시 되돌려 주어야 한다.
부정한 짐승의 맏배도 속전을 받고 되돌려 주어야 한다. 나에게 바친 것이 속전을 받고 되돌려 준 것이면 난지 한 달 만에 되돌려 주어야 한다. 속전은 한 세겔당 스무 게라 나가는 성소의 세겔에 따라서 내가 은 다섯 세겔로 정해 주어라. 그러나 암소의 맏배나 양의 맏배나 염소의 맏배는 속전을 받고 되돌려주지 못한다. 그것들은 거룩한 것이다. 너는 그것들의 피는 제단 위에 뿌리고 그것들의 기름기는 불태워 바치는 제물로 불살라서 나 주를 기쁘게 하는 향기로 나 주에게 바쳐라. 그러나 흔들어 바친 가슴고기와 오른쪽 넓적다리가 너의 것인 것처럼 그것들의 고기도 너의 것이다. 이스라엘 자손이 들어올려 나 주에게 바친 거룩한 제물은 내가 너와 너에게 딸린 아들, 딸들에게 영원한 분깃으로 모두 준다. 이것은 너와 너의 자손을 위하여 주 앞에서 대대로 지켜야 하는 소금 언약이다. 주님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그들의 땅에서는 아무런 유산도 없다. 그들과 더불어 함께 나눌 몫이 너에게는 없다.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내가 받은 몫, 내가 차지할 유산은 바로 나다. 나는 레위 자손에게는 이스라엘 안에서 바치는 열의 하나를 모두 그들이 받을 유산으로 준다. 이것은 그들이 회막일을 거두는 것에 대한 보수이다. 이제부터 이스라엘 자손은 회막에 접근하여서는 안 된다. 그렇게 하다가는 그 죄값을 지고 죽을 것이다. 회막 일은 레위 사람들이 한다. 이것을 어긴 죄값은 레위 사람이 진다. 이것은 오고 오는 세대에 언제나 지켜야 할 율례이다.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서 아무런 유산이 없다. 그 대신에 나는 그들에게 이스라엘 자손이 나에게 들어올려 바치는 제물 곧 열의 하나를 그들의 유산으로 준다. 그러므로 나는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서 아무런 유산도 없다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레위 사람에게 말하여라. 너는 그들에게 일러라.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내가 너희에게 유산으로 주는 열의 하나를 받을 때에 너희는 열의 하나 받은 것에서 열째 몫을 나 주에게 들어 올려 바치는 제물로 드려라. 나는 너희가 바치는 그 제물을 너희가 타작 마당에서 떼어낸 곡식처럼 포도 짜는 틀에서 떠낸 포도주처럼 여길 것이다. 이렇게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는 모든 것에서 열의 하나를 떼어 나 주에게 들어 올려 바치는 제물로 드리고 나 주에게 들린 그 제물은 제사장 아론의 몫으로 돌려라. 너희는 주의 몫으로는 너희가 받는 모든 것 가운데서 가장 좋고 가장 거룩한 부분을 들어올려 바치는 제물로 모두 바쳐야 한다. 너는 또 그들에게 말하여라. 너희가 가장 좋은 부분을 들어올려 바칠 때에 나는 그것을 레위 사람이 타작 마당이나 포도 짜는 틀에서 나온 것을 바치는 것처럼 여길 것이다. 그 나머지는 너희와 너희 집안 사람이 어디에서나 먹어라. 그것은 너희가 회막에서 하는 일에 대한 보수이기 때문이다. 가장 좋은 부분을 들어올려 바침으로써 너희는 이 일에 죄를 짓지 아니할 것이다. 너희는 이스라엘이 바친 거룩한 제물을 더럽히지 않도록 하여라. 그래야만 너희가 죽지 않는다. 아멘. 자녀에게 더 엄격하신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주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자녀의 교육에 무관심한 부모는 없을 겁니다. 심성이 곱지 못한 사람도 자기 자식에게는 각별하지 않습니까? 물론 친자식에게도 마음을 주지 않는 심성이 곱지 못한 사람도 있지만 그것은 예외로 하죠. 누구나 자녀에게는 집중하고 열을 내며 때로는 더 혼내기도 합니다. 남의 자식이야 어긋나 길로 가면 그냥 뭐 저 사람 인생이지 하며 관심을 끊으면 그만이지만 자기 자식의 앞날에 대해서 관심을 끊을 수 있는 부모는 최소한 정상인들 가운데는 없겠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큰 관심을 가지시며 때로는 우리를 더 엄격하게 훈육하시죠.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종종 더 큰 어려움을 겪거나 고통을 당하는 것은 바로 이런 연유이기 때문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이 세상에서 승승장구하며 승리하는 것은 오히려 파멸로 가는 빠른 편도행 티켓을 갖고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그러나 믿는 자들의 고난은 영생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제사장이 해야 할 일을 분명히 말씀하시며 또 그들이 하는 일에 대한 보상 또한 명확하게 규정해 주십니다. 성막에서 일하는 레위인과 또 아론 및 그의 후손인 제사장들에 대해서도 일종의 보충 설명을 해 주신 것이죠. 그런데 제사장 직분과 레위인이 하는 일에 대한 설명을 하실 때 이 서두에 의미심장한 표현이 등장합니다. 본문 일 절과 이십삼 절 말씀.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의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니라. 그러나 레위인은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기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는 기업이 없을 것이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라. 아멘. 자, 제사장이든 레위인이든 이 죄를 담당하라라는 표현이 나오죠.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직분에 대한 죄를 담당하라. 자, 이 공동 번역 성경이 이 문구를 아주 잘 번역했습니다. 너희의 직분, 너희가 하는 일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이미 레위기 십 장에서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단순히 불을 잘못 사용했다는 이유만으로 분향단에서 나온 불이 그들을 태웠다는 것을 읽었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제사장들에게 엄격하셨습니다. 레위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성소 안의 물건을 만질 수 없었습니다. 그것을 옮길 때에도 어깨에 매야 하는 등 그들의 행동에는 매우 큰 제약들이 있었죠. 그러지 않고 마음을 흐트러뜨리면 그들은 죽음을 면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다윗 왕 시대 언약궤를 옮길 때 죽임을 당한 웃사의 경우를 통해 이를 알 수 있습니다. 사무엘하 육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 그들이 나곤의 타작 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자, 이 하나님의 언약궤는 지금 다윗성으로 옮겨가고 있는데 이 옮겨가기 직전까지 웃사의 아버지인 아비나답의 집에서 무려 이십 년 동안이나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럼 그 이십 년 동안 아비나답의 가정의 사람들이 그 언약궤를 한 번도 안 건드렸을까요? 먼지는 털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더구나 이 언약궤가 그냥 금박 묻힌 나무예요. 안에다 안에는 나무, 그냥 밖에는 금박 해놓은 거 아닙니까? 그게 관리를 안 하면 색깔이 어떻게 되겠으며, 관리를 안 하면 그게 얼마나 더러워지겠습니까? 관리를 할 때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그렇게 했겠죠. 언약궤를 만지기 때문에 그들이 죽었다. 그렇다면 언약궤를 자기네 동네로 옮겨간 블레셋 사람들은 왜 죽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단순하게 기계적으로 이걸 만지면 다 죽어, 이게 아니에요. 어떤 마음이냐가 중요하며 동시에 누가 만지냐도 중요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야 남의 자식이고 그들은 알지도 못하니 그들이 그것을 만지고 옮긴 것에 대해서는 마치 전리품처럼 하나님의 언약을 취급한 것에 대해서는 다른 방법으로 그들을 치셨지 만졌다는 이유만으로 즉각적으로 치시지는 않았다는 뜻입니다. 구약 성경에 나온 하나님의 심판은 이런 경우가 참 많죠. 형벌이 없고 형벌의 목록이 없습니다. 진짜 삐딱한 시선으로 보면 형벌이 널뛰기입니다. 어떤 이는 이런 일로도 죽임을 당하고 어떤 이는 그런 일을 하고도 죽임을 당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것이 바로 내 자식이니 더 엄격하게 키우시는 부모의 마음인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벌이나 심판에 대해 생각할 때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는 이 물질 세계밖에 볼 수 없지만 주님께서는 영의 세계인 하나님의 나라도 함께 보시며 함께 통합적으로 다스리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즉, 이 땅에서 과하다면 이 땅에선 과하지 않을 거예요. 이 땅에서 모자랐다면 이 땅에선 충만해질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주님의 일을 함에도 불구하고 얻을 수 있는 보상이 적고 심지어 없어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가면 우리가 했던 모든 수고에 대한 큰 보상이 있을 거라 이미 바울 사도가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이 땅을 사는 동안 가난하고 어렵게 사는 분들, 그런 분들은 천국의 상이 클 것입니다. 반면에 이 땅에서 큰 복을 입고 마음껏 그 복을 누리는 분들도 계시죠. 그분들은 아쉽지만 본인께서도 고백하시는 바와 같이 저런 자들, 가난하고 고생하고 수고한 자들보다는 천국의 상이 적을 것입니다. 이 땅에서 복을 받은 사람들은 가불로 땡겨받은 것이고, 이 땅에서 아직 그 풍성한 복을 누리지 못하고 수고하고 고생한 자들은 받을 복에 대한 대기 상태인 셈이죠. 하나님께서는 성막 일을 하고 제사를 주관하는 제사장과 레위인에게 더욱 엄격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들이 하나님의 소유였기 때문이죠. 민수기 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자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아멘. 내 것이고 내 자식이니 더 엄격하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제사장과 레위인은 목숨을 걸고 자신의 일을 해야 했습니다. 안 그러면 죽으니 말이죠. 우리가 레위기 사 장에서도 봤지만 제사장이 죄를 지으면 속죄의 제물로 흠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를 바쳐야 했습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이 염소를 바친다는 것을 감안하면 몇 배나 되는 가격의 짐승을 그들의 죄의 몫으로 바쳐야 했죠. 하나님께서는 그만큼 제사장과 레위인을 위하시기도 하였지만 그들에게 더욱 엄격하셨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주님의 자녀라면 우리에게 닥쳐오는 인생의 고난을 이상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하나님, 왜 저 사람은, 특히 주님을 믿지 않는 저 사람은 저렇게 잘 사는데 나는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렵나요? 얼마 전에 만난 한 목사님께서 정말 너무너무 가난하실 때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근데 왜 난 이렇게 가난하고 힘들어야 되나요? 하나님께서 정말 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고 이 모든 것의 주인이신데 당신의 아들이란 나는 왜 이렇게 가난하고 어렵고 힘든가요? 이렇게 외치셨다고 해요. 하지만 우리가 이것을 이상하게 여기면 안 되죠. 이상하게 여기려는 마음, 원망하는 마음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진짜 어렵지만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성경의 기자들이 우리에게 이것을 알려줬습니다. 잠언 삼 장 십일 절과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또 아들들에게 권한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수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아멘. 사랑하는 천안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새벽을 함께 깨우고 계신 귀한 주님의 자녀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엄격하게 대하심을 섭섭하게 생각하거나 또 이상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기에 자식을 엄히 키우는 부모와 같은 마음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그리 대하실 뿐입니다. 단순히 공부나 성공의 문제가 아닌 생명과 죽음이 걸린 문제라면 어느 부모인들 자녀에게 엄격하지 않겠습니까? 자식이 불장난이나 전기를 가지고 장난을 치는데도 우아하고 부드럽게 자식에게 경고하는 부모는 훈육이 뭔지 모르는 사람입니다. 집에서 라이터 갖고 불장난하고 있는데 얘야, 불은 위험하단다 이렇게 얘기하는 부모가 어디 있겠어요? 소리부터 지르고 보겠죠. 땡! 하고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주님을 믿지 않는 이들이 죄를 지을 때보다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더 엄하게 심판하십니다. 우리에게 더 높은 허들을 요구하시고 우리가 더욱 정결한 주님의 자녀로 살기를 바라시죠. 바로 주님께서 그 길 위에 영원한 생명과 완전한 행복을 두셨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진정 사랑하시며 행복하시길 원하시기 때문에 때로는 고난의 길을 걷게 하시고 고통의 시련을 통과하게 하신다는 것을 굳게 믿으시고 각자 인생에서 주어진 자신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뜻하지 않은 고난과 어려움을 마주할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왜 이런 시련들을 우리에게 놓아주셨는지 이해가 되지 않고 답답한 마음에 주님을 원망하고 소리 지를 때도 참 많았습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께서 당신의 소유이자 당신의 자녀인 우리들을 불과 같이 연단하여 정금같이 사용하시기 위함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말씀을 통해서 다 들었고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머리로 알고 있는 것, 글자로 알고 있는 것이 우리의 영혼에 새겨지는 주님의 율법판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인생이 지치고 힘들고 자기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걸어가다가 그 십자가의 무게 때문에 쓰러질 그 지경에 처했을 때 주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혹은 주님을 등지는 어리석은 일을 범치 아니하고 끝까지 힘을 내어 그래서 주님께서 마련하신 그 영생의 선물, 은혜의 구원을 누리는 최후 승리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의 업무를 마무리하는 금요일입니다. 한 주간 동안 열심히 달려온 당신의 자녀들에게 복과 은혜 내려주시고 오늘도 또 저녁에 시간과 공간을 구별하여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는 모든 당신의 자녀들에게 복과 은혜 내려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늘의 문을 여시고 우리의 소망을 들어주시며 우리에게 당신의 영이신 성령님을 가득 부어주셔서 이 땅을 믿음으로 살아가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사 생명과 진리의 길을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나만 겪는 고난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고난 때문에 주님을 원망하신 적이 있습니까? 고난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오. 오늘 주신 기도의 제목 가지고 기도와 묵상에 힘쓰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